연희 따라해봐라 요렇게 연따요.
연희는 키 크는 운동으로는 줄넘기가 최고라며 친구들한테도 소개를 한답니다. 우리 연희는 줄넘기를 해요. 연희는 하교 후 항상 킥보드를 타고 자전거도 싱싱 타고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그리고 추억 돋는 스카이 콩콩도 탔답니다. 통통통. 일주일에 한 번 수영도 하고 무엇보다 밥을 든든히 먹어주었답니다. 연희는 올여름 성조숙증 검사 후 주사요법이 아닌 운동요법으로 조숙증을 이겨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는 매일같이 운동 중이에요. 첫 번째 운동은 다리 벌리며 점프 점프 운동이랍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아주 잘했어요. 그 다음 운동은 앞뒤로 벌리며 점프, 사이드 점프, 앞뒤로 점프, 사이드 점프. 다음 운동은 두 발 모아 좌우로 점프 점프 운동이랍니다. 이 운동을 할 때는 바닥에 선을 그어놓고 그 선을 넘는 동작을 하면 더 재밌고요. 이번엔 높게 높게 서전트 점프처럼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이번엔 지그재그 점프, 점프, 점프. 쉿! 경고, 층간소음을 조심할 것. 이웃을 배려할 것.
연희의 운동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나올게요. 안녕!